저 오늘은 매미를 잡았는데 매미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매미다. 매미가 그래도 톡, 매미예요.
자세히 보여주세요.
오,
매미 다리 몇 개예요?
매미 다리는 <laughs> 6개예요.
날개 몇 개예요?
4개예요. 원래는 2개 같이 보이지만 사실 안에 2개가 더 있답니다. 어이구, 얘 보내주자. 날개 튕겼다. 쭉. 짠! 와, 제가 스티커도 붙였어요. 여기 나무 젓가락을 여기 틈에 꽂아가지고 안에 넣어놨어요. 와. 자, 다시 한번 만져볼 건데 얘가 지금 엄청 이렇게 열면은 바로 빠져나올 수도 있어서 일단 얘를 유인해야 돼요. 뭘로 유인할 거냐면 이걸로도 안 되고, 이걸로 되네. 근데 못 와요, 저쪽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용감하게 그냥 꺼내봐.
됐다. 빠져나온다니까.
그러니까 빨리 해. 한 손으로 꺼내고 한 손으로 잡아.
아빠 빨리, 아빠가 꺼내. 네, 아빠가 꺼내.
어느 거?
이거 이거.
제일 큰 거?
날라간다. 올. <laughs> 아, 잠깐만. 다시 나 여기 안에, 집 안에 나와. 와. 근데 이것들 중에 제일 큰 게 있는데 이거예요. 얘는 이게 다 참매미인데 참매미는 원래 제일 큰 매미로 대충 영처럼 제일 큰 매미고 매미 중에 왕이에요. 어떤지 크네요. 자, 매미 수컷 암컷이 있는데 매미는 딴 지혜들 보면 모양이 다르는 수컷 암컷 관련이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뭘 꺼낼, 매미를 꺼낼 건데 안 빠져나오게 잘 오빠도 나오게 힘도 치하고.
No. 어.
아, 놀리지 마라.
응. 또 매미를 잡았다.
매미 자세히 보여주세요. 잠깐만.
자, 여기.
잠깐만, 잠깐만 있어. 너무 살아있어. 다, 어머!
으!